오늘의신상품 셀트리온스킨큐어 이너랩 초유프로틴 런칭. 김호중과 함께 다시 시작되는 청춘 광고 선보여. 셀트리온스킨큐어는 23일 이너 뷰티 브랜드 이너랩이 신제품 마더플러스 초유 프로틴을 출시했다. 이너랩의 마더플러스 초유 프로틴은 세계적인 낙농 선진국 네덜란드의 자연 방목한 소로부터 새끼를 낳고 4시간에서 8시간 이내 착유한 초유가 함유된 프리미엄 단백질 제품이다. 보통 초유는 소가 새끼를 낳고 5일 이내에 나오는 우유를 말하는데 전세계 우유 생산량의 0.5%를 차지할 정도로 귀하고 착유한 시간이 짧으면 짧을수록 영양이 풍부한 것으로 알려졌다. 이너랩의 마더플러스 초유 프로틴은 BCAA, 류신, 이소류신, 발린을 비롯 아미노산 10종이 함유되어 식단으로만 채우기 힘든 식물성 단백질과 동물성 단백질을 하루 1포로 간편하게 채울 수 있다. 초유 단백질뿐만 아니라 칼슘, 칼륨, 마그네슘을 비롯해 아연, 비타민 D를 영양 밸런스를 고려하여 배합했다. 셀트리온스킨큐어 관계자는 지속적인 건강관리가 필요한 중장년층뿐만 아니라 바쁜 일상 속 영양 보충이 필요한 직장인이나 청소년에게도 적합하다면서 바쁜 아침을 위한 식사 대용이나 운동 전후의 단백질 보충용 간식으로도 손색없다고 설명했다. 한편 셀트리온스킨큐어 이너랩은 신제품 출시를 기념해 특별 제작된 모델 김호중의 초유 프로틴 굿즈를 증정하는 이벤트를 진행한다. 김호중 측 병무청 입장문 지적 수용, 우리 잘못. 죄송. 병무청이 가수 김호중 재신체 검사, 약칭 재검, 입장 일부가 잘못됐다고 지적한 가운데 소속사가 관련 문제를 인정했다. 앞서 김호중 소속사 생각을 보여주는 엔터테인먼트는 김호중의 병역 판정 신체 검사 결과에 대해 공식 입장을 전한다. 김호중은 21일 서울지방병무청 신체검사에서 불안정성 대관절, 신경증적 장애, 비폐색 등 여러 사유로 4급을 판정받았다며 일반적인 병역 신체검사의 경우 1차에서 등급이 결정되지만 김호중은 관심 대상으로 분류돼 2차 심의까지 받았다고 밝혔다. 이어 병무청은 김호중의 검사 결과와 관련된 의혹 제기를 미연에 방지하고자 더 촘촘한 심사 과정을 거쳤다. 김호중은 병무청이 내린 결과에 따라 성실하게 정해진 국방의 의무를 이행할 것이다. 김호중을 늘 사랑해주시고 응원해주시는 모든 분에게 감사하다고 전했다. 하지만 병무청은 이런 김호중 측 입장 일부가 잘못됐다고 지적했다. 병무청은 동아닷컴에 김호중의 병역 판정 검사 결과에 대한 일부 언론 보도가 사실과 다른 부분이 있어 바로잡고자 한다. 신체 등급 4급 판정 사유는 불안정성 대관절이며 신경증적 장애, 비폐색은 근본 4급 판정과는 전혀 상관이 없고 신체 검사를 받은 장소는 중앙신체검사소로 서울지방병무청이 아니다라고 밝혔다.
이어 김호중의 4급 사회복무요원 처분과 관련해 향후 사회복무요원 소집과 연기 신청 시 법과 절차에 따라 엄정하게 처리하겠다고 전했다. 이후 해당 건에 대해 김호중 측은 다시 입장을 내놨다. 소속사 생각을 보여주는 엔터테인먼트는 22일 동아닷컴에 입장문 일부가 잘못된 것이 맞다. 병무청 말대로다. 정확한 입장을 전달하지 못한 점 죄송하다고 말했다. 이어 이번 병역 처분에 따라 김호중은 향후 병역 의무 이행에 최선을 다할 것이라고 전했다. 다음은 김호중 측 재검 결과 공식 입장 전문. 안녕하세요. 김호중 소속사 생각을 보여주는 엔터테인먼트입니다. 김호중의 병역 판정 신체 검사 결과에 대해 공식 입장을 전달드립니다. 김호중은 21일 서울지방병무청 신체검사에서 불안정성 대관절, 신경증적 장애, 비폐색 등 여러 사유로 4급을 판정받았습니다. 일반적인 병역 신체검사의 경우 1차에서 등급이 결정되지만 김호중은 관심 대상으로 분류돼 2차 심의까지 받았습니다. 또한 병무청은 김호중의 검사 결과와 관련된 의혹 제기를 미연에 방지하고자 더 촘촘한 심사 과정을 거쳤습니다. 김호중은 병무청이 내린 결과에 따라 성실하게 정해진 국방의 의무를 이행할 것입니다. 김호중을 늘 사랑해주시고 응원해주시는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응원해주신 의견 섹션에 문제에 대한 의견을 남겨주세요. 공유하고 내 채널을 구독하는 것과 같이 관심이 있다면 비디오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가 만드는 비디오 콘텐츠는 오락 및 참조 목적으로만 사용되며 다른 목적으로는 감사하지 않습니다.